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15페이지에 정규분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는 선생님이 2시간으로 쪼개서 공부할 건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정규분포에 대한 내용과 뒤에 표를 보고 넓이의 값을 구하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우리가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쓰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뭐 강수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생아 체중들을 많이 모아서 이것을 상대 도수의 크기를 작게 해가지고 히스토그램 그림을 그리시면 우리가 수학적인 어떤 정리에 의해서 그 그래프들은 항상 이렇게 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이터 많으면 많을수록 대칭적으로 분포하며 종 모양 가까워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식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복잡한 식으로 주어지면 이 x를 우리 확률 분포를 정규 분포라 부르는데 이 식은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종 모양이고 요 가운데 꼭대기에서의 x값은 m이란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m은 평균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밑에 것입니다. 왜냐면 x가 만약에 정규 분포에 따른다 그랬을 때 평균이 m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면 이것을 기호를 쓸 때 x 물결에 n을 쓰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칸에는 첫 번째 칸은 평균을 쓰고요. m을 쓰고요. 두 번째 칸에는 분산 시그마 제곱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헷갈리지 않는 것이 시그마는 무슨 편차일까요? 네, 표준 편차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호를 쓰는 거를 먼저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X가 정규 분포일 때 이런 식으로 쓴다. 가운데 값은 평균이고 첫 번째 값 평균이고 두 번째 값은 분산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성질들을 같이 공부할 건데요. 자, 확률 밀도 함수 fx는 우리가 전체 넓이가 1 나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 그래프와 x축과 사이 넓이는 1이다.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가 있으면 이렇게 산 모양이 있을 때 이게 x축입니다. <coughs> 그랬을 때 이 전체의 넓이가 얼마 나온다? 1 나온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요 가운데 값으로 좌우 대칭이거든요. 요 가운데는 평균입니다. 좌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그어준 이 넓이는 얼마가 될까요? 절반이니까 0.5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그래프가 이제 모양이 나와 있는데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한 가지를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 걸 변화시킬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평균과 표준 편차 중에서 첫 번째 거는 표준 편차를 냅두고 평균만 바꾸는 거예요. 자, 표준 편차를 놔두고 평균만 바꾸면 그래프가 좌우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그래프는 이 그래프인데 평균이 M1입니다. 근데 시그마 놔두고 평균만 움직여주면 그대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똑같이 높이는 어때요? 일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균은 그대로 내준 다음에 표준 편차만 바꿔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표준 편차가 시그마 1, 시그마 2, 시그마 3 있는데 지금 시그마 1이 제일 어때? 높이가 높죠? 그 다음에 낮고 낮아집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 표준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높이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 관계는 시그마 1이 제일 작고 시그마 3가 제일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다시 기억합시다. 표준 편차가 클수록 얘가 제일 큰 겁니다. 큰 대예요. 제일 클수록 그래프가 납작합니다. 납작합니다. 즉 고르게 퍼져 있습니다. 근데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편차가 없다는 것은 평균에 몰려 있다는 뜻이에요. 평균에 몰려 있기 때문에, 평균에 쏠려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제일 높은 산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 작을수록 제일 높은 산, 낮을수록 납작하다, 클수록 납작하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보시면 표준 정규 분포에서 우리가 만약에 확률 A부터 B까지 X의 확률을 구하려면 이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이 넓이를 직접 구하지 않고요. 바로 오른쪽 페이지에서 표준 정규 분포를 가지고 뒤에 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규 분포를 배웠는데요. 정규 분포가 여러 가지 분포들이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것도 다 하나씩 분석하기 너무 힘드니까 이거를 규격화 해가지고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과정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규격화시킨 이 정규 분포를 표준 정규 분포라 부르고요. n 0,1인데 앞에 값이 내가 뭐라 했냐면 평 뭐라 했습니까? 균이라 했죠. 두 번째 값은 무슨 편차? 네, 표준 편차라 했어요. 그래서 평균이 얼마인 거예요? 0이고 표준 편차가 1, 분산도 1이죠. 그쵸? 똑같이 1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분포를 뭐라 부른다? 표준 정규 분포라 부른다. 그랬을 때 표준 정규 분포는 여러분 뒤에 교과서 쌤이 외워놨거든요. 171페이지 가시면 교과서 있죠? 표가 있어요. 이 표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잘 보세요. 이 값을 물어봤다. 문제에서 0부터 z가 1.72 물어봤다. 그럼 이거 외울 수가 없어요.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 표를 보시면 171페이지 표 보세요. 그러면 오른쪽 위에 이렇게 그래프 하나 있고 여기 0이 있고 Z가 있고 색칠되어 있죠. 그쵸? 자, 이게 뭐냐면 이 색칠된 넓이의 값을 알려주는 건데 Z값이 나와 있는 왼쪽의 부분은 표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7이니까 왼쪽에 먼저 쭉 내려다가 1.7까지 있고요. 자, 여기는 소수점 두 번째예요. 1.72잖아요. 그러니까 0.00, 0.001, 0.002 이 두 개가 만나는 점이 바로 뭐냐면 Z가 얼마일 때? 1.72일 때 이 검은색 넓이에요. 여기 보시면 넓이 보시면 0. 얼마일까요? 4573인데 여러분 뒤에 표 보시면 이렇게 안 나와 있고 0.4573에 나와 있을 거예요. 옆에 0이 숨어 있는 겁니다. 알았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볼게요. 예제 2번 문제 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Z가 표준정규 분포 따를 때 다음 확률을 구하여라. 자, 보세요. 1번 문제 보겠습니다. P, Z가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잘 이해 안 되시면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항상 이렇게 산 모양이고요. 가운데 값은 표준이니까 평균이 0입니다. 여러분 1은 0 오른쪽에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랬을 때 Z가 1보다 작으니까 이 전체 넓이를 구해야 돼요. 그쵸? 작은 부분이니까. 근데 여러분 0부터 여기 왼쪽 부분 넓이 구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 전체 산 넓이가 1이기 때문에 절반은 얼마라 했어요, 쌤이? 네, 0.5라고 했어요. 구했어요. 그러면 오른쪽만 구하시면 되겠죠. 그쵸? 오른쪽 여기 부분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게 바로 표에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 표에 보시면 1 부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 Z에 이렇게 표에 보면 나가다가 여기 1이 하나 있을 거예요. 요 1일 때 값을 보시면 그 값이 0.3413이에요. 0.3413. 이 두 개 넓이의 합이니까 더해주시면 0.8413인 거 구할 수가 있죠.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보시면 0, 마이너스 1.5부터 Z가 2까지예요. 자, 보세요. 다시 그려볼게요. 여기가 가운데 0이고요. 마이너스 1.5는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1.5, 2는 여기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면 이 사이니까 여러분 이 사이 넓이를 구하시면 되는데 한쪽은 쉬워요. 여기 0부터 여기 2까지는 표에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2 나와 있거든요. 계산해 보시면 표 찾아보시면 0.4772예요. 근데 여러분 표 보시면 알겠지만 171페이지 보는 겁니다. 왼쪽에 마이너스 있는 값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건 구할 수가 없는데 우리 그래프의 대칭성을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가 있으면 0이 있으면 좌우 대칭이라 가지고 마이너스 1.5에서 여기 넓이를 구하는 거랑 1.5를 구한 다음에 넓이 구하는 거랑 요 두 개 값이 어떨 것 같아요? 같아요. 좌우 대칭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5의 이 넓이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0부터 1.5까지 넓이를 구한 다음에 대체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이랑 이런 똑같은 넓이에요. 여러분 1.5는 찾을 수가 있죠. 여러분 1.5 찾으시면요 0.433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두 개의 값을 뭐 해야 될까요?
더하시면 되겠죠. 더하시면 0.9104이고요. 여러분 반드시 이 밑에 문제 꼭 풀어봐야 됩니다. 알았죠? 표 보시면서 문제 풀어보시고요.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온다고 치면 반드시 표가 주어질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